런웨이 sir. 아, 뭐야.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지나갈게요. 아, 지나갈게요. 아, 지나갈게요. 나! <laughs> 아, 잠깐만. 가스가 대체, 와! 대체 어딨냐? 아! 박수 치면 안 되는데? 아우, 아쉽다. 꽝! 아우. 아, 꽝! 아쉽다. 아. 아쉽다, 아쉽다. 룰렛. 아, 안 좋아. 아, 안 도와주네. 내 발이나 핥아, 이 돼지 새끼야. <laughs>
옛 친구와 함께
쓰레기?
옛 친구는
쓰레기라고? 웃기지 마. 날 쓰레기로 만들려는 니들이 쓰레기야, 이 개같은 자식들아! 니들 다 전부 죽여버리겠어! 그래서 남녀간에 썸 타고 이제 <clears throat> 손을 잡아야 하는 시점이 오잖아? 그 손 잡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 처음에. 근데 손 한 번 잡잖아? 뽀뽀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 처음에. 뽀뽀하잖아? 그 다음 모르겠네? <laughs> 그 다음은 모르겠네.
이치가 찐군입니다.
第一第二第三四五。メンタムギラギラ出生です。今日もめちゃめちゃはちゃめちゃだ。追い込み鼓膜いて。あの子はその子はどいつもこいつもあらら泣かないで福ちゃんね赤ちん塗っても。今日の勝利の女神よ、私だけにチューする虹の方へと行こう。風を切って打ちけて君の中に光灯す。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君の愛馬がズキュンドキュン走り出し、ドキュンドキュンかけていくおこんなレスは初めて。ズキュンドキュン胸が鳴り、バキュンブキュン大好きだよ。今日も奏でるハッピーハッピーダリン3、2、1 5ファイウピウピハニ3、2、1ウファイ。 <laughs> 나 맨날 이렇게 귀엽게 하는데 왜 클리어 안 시켜줘? 이거보다 더 어떻게 귀여워지라는 거야. 아. <laughs> 완전 알차지. 오늘 방송 알차. 마치 내 미드처럼.
아니, <laughs> 잠깐만. 그렇다, 나래 좀 20대 이상. 아니, 그게 왜 나오는 거야? 맞긴 한데. 맞지? 아닌가? 잠깐만. 아, 제가 고등학생인데. 아, 착각하신 듯? 아, 저 고등학생이에요. 뭐, 무슨 소리 하세요? 나 웃다가 입술 찢어졌어, 님들. <laughs> 아니, 방금 투소에서 웃다가 입술 지금 찢어져가지고 피나네. <laughs> 입술, 나래가 크게 웃긴 하지. 입술 찢어졌어, 피나. 저랑 지금 키스하시면 피맛 느끼실 수 있으세요. <laughs> 피맛 맛보실? 죄송합니다.